오늘의 방송 16강의 마지막 경기를 안내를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말씀해주신 대로 두 선수가 이번 스테이지에 다시 붙습니다. Oh Hyoyeol이에요.
네, 닉네임 슈퍼코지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Oh Hyoyeol 선수입니다. 네, 여유 만만하던데요.
네.
오늘 컨디션도 좋아가지고 네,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많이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이에 맞서는 김태현 선수입니다.
네. 네, 김태현 선수 오늘 벼르고 벼르고 나왔을 겁니다. 지금 스테이지 3번 연속 같은 자리에 배정이 되면서 <laughs> 네, 지금 계속 떨어졌거든요. 2번 연속. 그리고 Oh Hyoyeol 선수한테 약간 이를 갈고 있었을 텐데 오늘 다시 만났기 때문에 오늘 김태현 선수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 스탯면으로만 본다면 김태현 선수가 조금 더 우세한 그런 흐름으로 가지고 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네.
자, 경기를 통해서 또 이 두 선수의 대결을 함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제가 사실 오늘 뭐 8강 8중 좀 뽑았었는데 거의 지금 그대로 돼가고 있거든요. 지금 여기서만 자, 김태현 선수가 <laughs> 이겨준다면 네, 지금 rating 좀 높은 선수들이 다 이기게 됩니다.
네.
지금
그렇습니다. 오늘은 이제 강원도의 희망과 잠실의 대표가 네, 맞붙게 되는 그런 경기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네. 네, 강원도의 힘과 네, 잠실짱의 대결. 네.
<laughs> 기세만으로 본다면, 그 기로만 본다면 둘 다 만만치 않은 기를 보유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예, 굉장히 저희가 봤을 때 외향적인 스타일을 보여주는 네, Oh Hyoyeol 선수고, 네, 하지만 또 김태현 선수는 좀 내성적으로 보이지만 굉장히 또 불같은, 네.
네. 약간 외유 내강 같은 느낌의 선수예요.
그렇죠, 네. 요즘 살이 쪘네요, 네, 김태현 선수. 네. 네.
아, 네, 많이 빗나갔는데요.
일단 Oh Hyoyeol 선수 선으로 경기는 치러지겠습니다.
네. 이게 아무래도 부담은 김태현 선수가 좀 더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Oh Hyoyeol 선수는 또 김태현 선수 한번 뭐 이겼었고요. 네. 요즘 또 상승세이기 때문에 좀 마음 편하게 갈 것 같고, 김태현 선수가 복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마음이 좀 무겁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자, 네.
네, 두 개의 심장 Oh Hyoyeol 선수.
<laughs>
자,
자, 오늘은 헤어스타일도 단정하게.
네, 오랑캐 이런 얘기 하면 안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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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로우 톤으로 일단 시작하는 Oh Hyoyeol 선수입니다.
네.
언제나 이 화면을 뚫고 나오는 그 흥과 끼를 느낄 수 있는.
<laughs> 네. 자, 김태현 선수 약간 상기된 듯한 표정인데, 네. 자, 지금 부담이 또,
네, 스로우의 힘이 좀 많이 세졌네요.
네.
네.
이거 노블인데요.
네, no bull로 시작합니다. No bull이어도 네, 7점인데.
거기다 7점은 굉장히 크죠.
네. 네, 이럴수록 네, Oh Hyoyeol 선수가 더 힘을 내서 갈 것 같은데요.
자, 뭐 어쩔 수. 네.
네.
Oh Hyoyeol 선수도 긴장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네, Oh Hyoyeol 선수는 손을 떨어야 잘 들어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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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자, 일단 로우 톤 시작과는 달리 one bull로 이어가는 상황이고, 자, 김태현 선수가 여기서 조금 더 따라가 줘야 됩니다.
네. 지금 김태현 선수가 사실 부담이 될 거예요. 왜냐면 지금 계속 그 16강에서 지금 네, 아, 또 네. 자, 괜찮습니다.
네, one bull.
어차피 후공이었고 첫 레그는 그냥 몸 푼다 생각하고 가면 네, 김태현 선수한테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두 선수는 방송 경기 맨 마지막에 하기 때문에 사실 좀 대기 시간이 제일 길거든요.
네. 그쵸.
네, 그래서 조금 몸을 첫 레그에는 좀 몸을 푼다 생각하고 가는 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이미 늘 항상 말씀드립니다만 저희가 대회를 할 때 선수분들이 이른 아침부터 와서 방송 들어가기 전까지 계속해서 연습을 하시거든요.
네, 몸 풀다가 지금 이제 한 시간 정도는 이제 대기를 타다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왜냐면 또 방송을 안 하는 곳에서 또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렇죠. 예.
자, 오, 근데 김태현 많이 떨어지네요. 자, 네, 지금 본인
오, 네. 네,
이거를 또
<laughs>
본인도 좀 네, 놀란 것 같네요.
조절을 하려다 보면 더 잘 안 들어가는 경우가 더러 있는데, 지금 세 라운드 연속 노블인 상태입니다. 김태현 선수.
네, 김태현 선수 지금 방송 경기에서 요즘 좀 안 좋은 모습 보여주는데 그 예선 때 같은 날에 했었는데 또 어마어마했었거든요. 네.
네, 굉장히 잘했습니다.
자, 지금 그 반의 반도 안 나오는, 네, 그렇죠.
네, Oh Hyoyeol 선수 지금 기회인데 네, 기회를 잡아야 하는데 과연
자, Oh Hyoyeol 선수가 저는 사실 승부욕이 많이 없는 줄 알았는데 얼마 저희 또 샵에서 있던 하우스 토너먼트에서 예선 탈락하면서 엄청 분해하더라고요.
네. 네.
왜냐면 선수기 때문에 즐기면서 나올 줄 알았는데 <laughs> 네, 그런 하우스 토너먼트에서도 지고서 떨어지고서 예선 탈락하고 분해하는 모습 보고 아, 이 선수가 엄청난 승부욕을 가지고 있었구나.
예.
네, 제가 새삼 한번 느꼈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본선의 맛을 봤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떨어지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으로 경기를 치를 거고, 자, 김태현 선수는 이제 로우 톤을 찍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세를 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네. 네네. 네, 자, Oh Hyoyeol 선수가 여기서 한번 더 실수하면 큰일 나는 거였는데 네, 해트트릭을 가네요.
야.
네네.
원래 좀 스트레이트 긴 배럴을 썼었는데 배럴이 바뀌었네요.
네, 뭔가 샷 연습하면서 본인 선수들이 뭐 배럴도 많이 바꾸고 뭐 샷도 많이 바뀌기도 하고, 아, 또 많이 떨어지네요. 네.
자, 일단 그래도 bull 하나 넣었고요. 마지막 하나.
네.
다시 아래쪽으로 떨어집니다. 근데 지금 많은 분들께서 야, 우리가 알던 김태현이 맞냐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스테이지 3 예선 때 종합 rating이 17.33이었어요.
네, <laughs> 어마어마하게 쐈어요.
예.
네. 근데 이러면 또 김태현 선수가 지금 그 계속 16강 그리고 계속 마지막 경기, 그러니까 본인 징크스처럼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 떨어진 것도 있고 계속 마지막 경기에 뭐 여러 가지 부담을 느꼈는데 지금 사실 이런 경기는 그냥 몸 푼다, 아, 게임 그냥 버린다 생각을 하고 첫 레그는 버린다 생각을 하고요. 어차피 후공이었고.
좋은데요.
전에
이렇게만 하면 되는데요.
그렇죠. 네, 괜찮습니다.
네.
네. 이번 경기는 그냥 샷 잡는다 생각하고 마음 편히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네, Oh Hyoyeol 선수 여기서 아웃 차트 띄워줘야 하는데요.
네. Oh Hyoyeol 선수도 사실 지금 초반에 잘 긴장해서 잘 안 맞았는데, 네.
Bull.
운이 따랐죠 지금. 네.
마지막.
네.
네, 32점 남기는 Oh Hyoyeol 선수입니다.
네, 아웃 차트 좋네요.
자, 김태현 뭐 괜찮습니다. 네. 자, 첫발, 네. 본인, 네, 20 트리플 한번 노렸고요.
네. 자, 근데 싱글에 맞았고, 자, bull 다시 try를 해봅니다.
네. 근데 계속 핫탄이 좀 많이 나네요. 네.
네.
저러면 다음 레그까지 또 신경을 쓸 수도 있는데, 네.
네. 핫탄이 많이 난다는 건 좀 힘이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겠죠?
네네.
네.
아.
Oh Hyoyeol 선수가 일단 첫 번째 레그는 챙겨가게 됩니다.
자. <laughs> 네.
네, 뭔가요? 네.
<laughs> 야, 이번에도 역시
예.
네.
<laughs> 심장을
네, 네.
네.
두드리면서
누가 있나요? 네.
오른쪽. <laughs> 네.
<laughs> 심장을 바운스 바운스 하면서
이거 네. 본인이 본인 경기를 한번 봤기 때문에 아마 지금 의식하고 있을 겁니다. 아, 찍어주겠지 하고, 네. 네.
누구랑 얘기하는 건가요? 네, 무섭네요.
<laughs> 자, 일단 김태현 선수는 01보단 크리켓에서 더 좋은 점수를 내는 선수여서 자, 크리켓부터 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김태현 선수도 지금 멘탈이 엄청 흔들렸네요. 네.
네, 그래도 막판에 다 잡으면서 자, 트리플 가지고 갔습니다.
네. 이번에 김태현 선수가 한 레그를 좀 빨리 따야, 네, 좀 다시 본 실력이 좀 나올 것 같은데.
네, 그리고 Oh Hyoyeol 선수도 신이 나면 날수록 더 좀 잘하는 선수여서 그 흐름을 좀 끊어야죠.
네네. 네네. 신이 나고 또 손이 떨릴수록 잘하는데 지금 손이 안 떨리고 있거든요. 아, 안 들어가네요.
네, 안 들어가네요.
네.
그러니까 예.
손을 좀 떨어줘야, 네.
<laughs>
네. 두 개의 심장. 네, 계속.
네.
자,
멍들겠어요.
<laughs>
김태현 찬스입니다. 자, 조금, 네, 마음에 좀 그 부담감과 짐을 좀 내려놓고 던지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오, 네, 원마크입니다.
아, 지금 뭐 얼굴도 굉장히 상기된 것 같고, 네.
네. 이게 사실 지금 모든 선수분들이 다 대단하긴 한데 김태현 선수가 대단한 이유는 스테이지 1부터 3까지 본인의 힘으로 본선을 계속해서 뚫었다는 거예요. 어려운 선수들이 다 꺾고.
네, 예선에선 뭐 지질 않으니까요. 네.
예.
본선에 이게 확실히 그 멘탈적인 겁니다. 네. 본인은 아니라고 하지만, 네, 지금 흔들린 모습 보였거든요. 저희가 봤을 땐.
네. 자, 해서 아직까지는 지금 Oh Hyoyeol 선수와의 큰 격차가 없기 때문에 김태현 선수 충분히 할 수 있고요.
네. 지금 네, 지금도
19 지우고.
지웠고요. 네, 점수 가나요?
위험했죠. <laughs> 네. 아, 엄청 흔들리네요.
네. 자, 이 말인 즉슨 Oh Hyoyeol 선수에게도 충분히 기회가 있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네. 지금 <laughs> Oh Hyoyeol 선수 지금, 네, one mark two mark 했는데, 자, 근데 지금 찬스가 생겼습니다. 아, 자,
자, 집중하고 있는 모습인데 자꾸 떨어져요.
두 선수 다 지금 엄청난 부담을 느끼면서 게임을 하고 있네요. 네.
네.
아무래도 리벤지 경기다 보니까 네, 똑같은 브라켓에 똑같이 만나서 네, 둘 다 긴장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렇죠. 뭔가 좀 이렇게 그렇죠. 안 풀릴 때는 포인트를 확실하게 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포인트 내고 18까지 한번 두드려 보는데 마지막 한 발은 안타깝게도 옆쪽에 맞으면서 자, 마크로 채우지는 못했습니다.
네, Oh Hyoyeol 선수 여기서 세 발 다 18에 가야 합니다.
자, Oh Hyoyeol 지금 찬스가 왔죠. 네.
자, 보겠습니다.
지금
한번. Oh Hyoyeol 선수 one mark.
두 선수 앞선 세 경기만 봤을 때 지금 두 선수 이렇게 쓰면 지금 조금 그렇거든요.
네, 올라가도 힘들 것 같은데요.
네.
아, 마지막 발을 또 살짝 미스를 냅니다. 자, 이러면 김태현 선수는 18 지울 수 있죠.
네, 찬스입니다.
지금 두 선수 다 본인 스스로 약간 지금 뭔가 네, 부담을 느껴서 무너지고 있는데, 자, 지금 또 많이 떨어졌죠. 네. 17 트리플 노렸는데, 네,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계속 핫탄이 지금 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근데 아마 지금 그 다트를 한 번이라도 뭐 토너먼트든 대회를 한 번이라도 나가보신 분들이라면 이 두 선수의 마음을 좀 10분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그 마음 다 이제 알면서 보기 때문에 또 그 재미로 보는 거기도 한데, 네.
예. 그래서 더 응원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 모든 경기를 다 이제 재미있게 지켜봤다면 지금 되게 응원하게 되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자, 두 선수 좀 본인 기량을 네.
오, 네, 17 안 맞고 가나요?
네, 16 한번 먼저 네, 싱글이라서 네.
네, 맞고
포인트 가야죠, 포인트.
20.
아, 전 샷이 안 나오네요.
네, 포인트 갑니다.
저 Oh Hyoyeol 선수도 그렇고 두 선수 다 지금 샷이 본인 샷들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연습을 안 했나 보네요.
네, 연습은 엄청나게 네.
연습은 엄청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laughs> 자, 일단 16 Oh Hyoyeol 선수. 아, 마지막 발에 미스가 조금씩 조금씩 나네요.
4마크.
자, 지금 두 선수 조금 더 게임을 집중해서 네. 아, 또 핫한 나네요. 자, 20.
자, 점수로 위험할 땐. 자, 그리고 한 발은 아,
아, 네,
와.
16으로 갔는데 네, 옆쪽으로 살짝 비껴나가는 샷이었습니다.
원마크입니다.
자, 지금 김태현 선수가 이렇게 또 지금 계속 16강 경기에서 이렇게 쏟아보면 정말 트라우마가 생기거든요.
네.
자,
그게 생기지 않도록 일단 잘 다독여야 되겠습니다.
아, 네.
스스로를.
19, 네, 19에 맞았습니다. 네.
오, 네, 점수 역전했고요.
자, 그래도 식스마크 찍어내면서 자, 뒤처지고 있던 Oh Hyoyeol 선수가 다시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네.
네, 김태현 선수 점수 가야 하는데요.
아, 근데 샷이 확실히 지금 계속 안 나오고 있네요. 네.
자, 그래도 트리플 16.
네, 16 지우나요?
네.
네, 아깝네요.
아, 이거 네, 진짜 한 칸만 위로 올라갔어도 지워낼 수 있는 상황이었었는데 자, Oh Hyoyeol 선수의 입장에서는 천만 다행인 상황.
자, 찬스입니다. 이런 거 잘 살려가지고 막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거든요. Oh Hyoyeol 선수 찬스를.
네. 트리플
네, 곧바로 20 가나요?
그렇죠. 20 한번 가야죠. 20 한번.
갑니까? 20?
아, 손 엄청 떨고 있는데.
야!
와, 네, 진짜 떨려야
<laughs>
아, 손이 떨려야 들어가네요.
들어가나 봐요.
네. 아, 정말 특이한 스타일입니다.
네.
네.
예, 세븐 마크.
네.
이상하네요. 손이 떨리면 원래 안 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평소에 항상 떨리면서 연습을 하기 때문에. <laughs> 자, 아, 김태현. 자, 그렇죠.
자, 15.
네, 점수 한 발 더. 아,
와,
아,
아쉽습니다.
김태현 선수 지금 빨리 멘탈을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네, 29점 차이면 진짜 얼마 나지 않는 차이거든요.
자, 그렇죠. 손을 지금 안 떨었거든요.
오, 네, 아웃보드로 날아가네요.
저렇게 빠지네요. <laughs> 네.
자, 일단 one mark.
자, Oh Hyoyeol 선수 자, 예전에 긴장 정말 많이 할 때는 네, 전설이 하나 있죠. 옆보드에다가 <laughs> 다트가 여러 군데 있었는데 네, <laughs> 옆보드에다 던진 적이 있었거든요.
<laughs>
그 긴장을 너무 많이 해서.
예.
네, 예전에 네, 네, 그랬던 Oh Hyoyeol 제가 봤을 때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랬던 선수가 예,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네. 자,
네, 차분하게 싱글만 맞춰도 됩니다.
있고.
아, 싱글이 빗나가는데요.
아,
자, 트리플 말고 싱글에 맞춘다는 느낌으로 예. 자, 일단은 1.5번 상태이긴 한데 거의 뭐 비슷비슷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김태현 선수가 지금 멘탈을 잡지를 못하고 있고요. 네, Oh Hyoyeol 선수는 조금씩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우, 점수, 네,
네, 곧바로 15 가겠죠?
네, 아슬아슬하게, 네.
네, 좀 위험했습니다. 16.
불가나요? 아, 16 넣지 못했습니다.
아, 네.
자,
자, 점수는 47점 차.
김태현 불,
침착하게.
네, 아직 게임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자, 아, 근데 지금 네, 핫탄이 많이 나면 네, 경기 중에 이렇게 핫탄이 많이 나면 이게 힘이 들어가는 걸 알면서도 잡기가 좀 쉽지가 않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좀 경기 중에는 자세보다는 그냥 우선 자기 그냥 던지던 대로 던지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오,
자, 일단 bull 하나 미스고요. 두
네,
네, 두 개 미스.
발.
네, 점수 가야죠.
네. <laughs> 점수 가야죠.
아,
아, 네, 세 발 다
아,
점수도 못 냈습니다.
실패.
자, 이러면 김태현 선수가 여기서 조금만 더 분발해준다면 이거 경기 또 몰라요.
네.
네, 여기서 싱글 하나에 더블 하나만 들어가면 바로 역전에 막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자, 더블 하나만 들어가주면 역전입니다.
네, double bull.
아, 이거 부담 느끼면 안 됩니다.
자, 궤적을 가려서 살짝 왼쪽으로 옮겼고요. 아,
아, 네. 날개 다트를 타고 들어갔네요.
와,
아, 이거 너무 아쉽네요. 하필이면 또 위쪽에 맞아서 잘 안 보였거든요.
네, 자, Oh Hyoyeol 선수 여기서 끝내줘야죠. 네, 지금 김태현 선수가 많이 흔들렸을 때 확실하게 끝내줘야 됩니다. 근데 자, 첫 발 엄청 중요하죠. 첫 발 안 들어가면 포인트 가야 됩니다. 포인트.
자, 첫발.
아,
네.
아, 네.
미스. 이게 이렇게 부담이 됩니다.
bull 한번 더 가나요? 아, 네, 포인트.
네.
<laughs> 네.
네, 일단은 one bull.
네. 포인트 갔었어야 좀 안전하게 갈 수 있을 텐데.
네, 지금 김태현 선수가 지금 안 들어가고 있긴 해도 네, 그래도 김태현이거든요. double bull 하나 들어가면
확률이 굉장히 높은 선수죠, 솔직히.
네, double bull 엄청 잘 쏘는 선수이기 때문에
네.
아, 네, 놓쳤고요.
아,
bull 가야 합니다.
침착하게 디블 하나
네.
그렇죠.
꽂아 넣으면서 자, 그래도 따라가고 있고 점수 역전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거 트리플 안 쓰면 위험합니다.
네.
네, 라운드가 별로 남지 않았어요.
네.
예, 이제 두 라운드밖에 남지 않았거든요.
자, 오,
네, 점수 간신히 역전했습니다.
이제 만약에 점수 싸움으로 한다고 한다면 김태현 선수도 할만해집니다.
네. 우선 bull 쏘고 바로 아, 지금 또 본인 또
아, 안 됩니다. 다시 흐름 잡아야 돼요.
네,
네.
디블.
더블. 네, 14라운드입니다.
네, 지금 저 웃음이 지금 본인도 지금
<laughs> 네.
네, 어이가 없을 것 같네요.
네, 어이가 없고 지금 왜 그런지 지금 못 찾고 있는 것 같거든요.
예.
자, Oh Hyoyeol 찬스죠. 네. 자,
미스. 자, 이 두 발 남았습니다. Oh Hyoyeol.
오,
아.
네, 예.
<laughs> 네, 네, 아,
근데 진짜 잘 안 풀릴 때는 한 번쯤 좀 저런 액션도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네네. 지금 미치고 팔짝 뛰겠다는 네.
예. 예. 지금 서로 안 풀리는 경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다트 팬들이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네.
네, 김태현 선수 과연 여기서 two mark 해야 합니다.
거거든요.
싱글. 자, 이거 본인도 지금 너무 어이가 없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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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이긴 게 이긴 것 같지 않을 겁니다.
네, 지금 두 선수 머리가 복잡할 겁니다.
예.
지금 앞에서 지금 엄청난 경기력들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지금 두 선수 제가 봤을 땐 사실 지금 승패를 떠나서 그 생각도 아마 할 거거든요, 지금.
네.
아,
진짜 가까스로 <laughs> <laughs>
네.
네.
경기를 가지고 왔는데 자, 그래도 멘탈 회복을 하려고 두 선수 모두 부단히 애쓰고 있으니까 이제 박수 쳐주시면서 응원해주시면서 격려해주시면서 함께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네네. 뭐 1회까지 몸 풀었다 생각하고 지금부터 보여주고 여기서 이긴 선수는 다음 뭐 8강에서 보여주면 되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부터 시작이죠.
진 선수만 못한 걸로 기억에 남습니다.
네.
네. 자, Oh Hyoyeol 좀 손을 좀 떨어줄 필요가 있는데.
<laughs>
네, 싱글. 오.
자, 그래도 집중을 합니다. Oh Hyoyeol 선수.
네.
네, 손을 희한하게 떨어줘야지.
아, 네. Two mark.
<laughs> 네, 잘 쏘네요, Oh Hyoyeol 선수는. 네.
그게 이런 이제 중계를 들으면 신경 써서 더 떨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laughs> 네.
<laughs>
자, 아, 지금 김태현 선수도 두 선수 다 지금
네, 뭐가 안 맞아서 지금 계속 두 선수 다 안 맞을까요?
아,
멘탈이 아예 지금 나간 것 같은데요. 네, 두 선수 다 지금.
네, 저런 경우 뭐 저희들도 있지만 저러면 진짜 멘탈 회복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네.
먼저 회복하는 사람이 이기죠.
네네.
그렇죠.
네, 오, 네,
오.
와, 이거를
공격적으로 가나요? 네,
자.
일부러 더 치고 나갑니다.
7마크.
Oh Hyoyeol 선수 전략을 바꿨어요.
네, 차라리 이렇게 Oh Hyoyeol 선수가 잘 쏴주면 김태현 선수 다시 집중을 또 할 수도 있죠.
네, 7마크 오랜만에 보네요.
네. 네. 오늘 처음 본 것 같아요.
<laughs>
자.
네, 18 점수 내야죠.
그렇죠. 김태현. 와, 네, 지금 표정이 네, 지금 화가 치밀어 오르는 거를 꾹 참고 던지는 김태현 선수거든요. <laughs> 네. Oh Hyoyeol 선수 좀 차분해진 듯한 표정이고요.
네.
네, 지우고 곧바로 17 갈 것 같은데요. 아, 네, 못 지웠습니다.
자, 마지막 한 발은 네, 결국엔 지워내네요.
네.
자, 지금 점수도 그리고 마크수도 앞서 나가고 있는 Oh Hyoyeol 선수를 상대하는 김태현 선수입니다.
자, 이제부터 하면 되는데 아, 지금도 또 저 정도 좀 많이 빠졌거든요. 또 궤적을 다 가렸습니다.
네, 3마크.
네.
안 보였기 때문에 결국에는 세 발 다 써서 챙겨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었고요.
자.
네, 지우나요?
17 노려보고 있습니다.
지우고요.
마지막 한 발.
과연? 네,
아, Oh Hyoyeol 선수가
오,
16까지 가네요.
먼저 살아나네요.
6 마크. 자, 이제 김태현 선수에겐 15와 bull 남아 있습니다.
아, 계속 네. 다트를 끌고 가네요. 네. 자. 트리플.
자, 그래도 자, 6 마크 점수는 오버한 상태.
네, 6마크.
아직까지 마크 수는 조금 부족한 상황입니다.
자.
네, 점수를 내고 지우러 가겠죠.
15 보나요?
점수 가나요? 오, 네, 10으로.
네, 15.
One mark만 해둔 상태입니다.
자, 요번 5라운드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 김태현 선수한테는 네, 요번에 좀 치고 나가지 못하면 게임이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자, 첫발 트리플. 아, 네, 네.
네, 4마크. 점수는 역전했고요.
네.
네, 지금 Oh Hyoyeol 선수가 영역을 3개나 갖고 있어서 네, 지금 네, 점수 확실히.
네, 15 가야죠.
지우고요.
네, bull. 어우, 네.
오, 럭키.
아, 네. <laughs>
<laughs> Bull에 들어가진 못했습니다만 어쨌든 점수 추가까지는 성공해냈습니다. 김태현 선수 이제 bull 바라보고 있는데요.
아, 네, 지금 네.
네, 흑역사로 남겠어요.
김태현 선수 지금 네, 지금 표정에
얼마나 힘이 들까요?
지금 네, 이게 경기는 계속 해야 되고 본인 샷이 계속 안 나오고 있으니까 지금 멘탈을 못 잡고 있는 것 같은데 아,
네.
네, 샷 좋아졌습니다. Oh Hyoyeol 선수.
자,
와우, 네,
자,
오.
끝냈네요.
딥을 넣으면서 일단 세 번째 크리켓은 Oh Hyoyeol 선수가 가지고 갑니다. 현재 스코어는 2대 1로 경기가 치러지고 있고요. 이제 네 번째 레그 0-1 승부로 넘어가게 되겠습니다. 두 선수 모두 오늘 진짜 첫 레그부터 지금까지 쉽지 않게 어렵게 어렵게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네.
자, 과연 이 네 번째 레그에서는 달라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요?
네. 좀 김태현 선수가 뭔가 빨리 네, 지금 찾아야 되는데 아. 네, 좀 쉽지가 않을 것 같긴 합니다.
네,
네. 자.
네, 첫발 좋습니다.
오.
좋아요. 마지막! 네!
네. 네. 원래 진작 저렇게 나왔어야 되는데. 네.
원래 우리가 기억하는 김태현 선수 이런 모습이죠.
네네. 자, Oh Hyoyeol. 네. 근데 지금 Oh Hyoyeol 선수도 지금 표정이랑 이런 게 아까보다 확실히 좋아졌거든요.
네, 두 선수 네, 첫 레그보다는 좀 몸이 풀린 것 같습니다.
1, 2레그는 너무 서로 부담 느끼면서 멘탈이 많이 흔들려갖고 네, 좀 저조한 경기력을 보여줬는데 자, 4레그는 시작이 좋습니다.
네, 자, bull 두 번째 발. 자,
네, 힘이 좀
아, 또
아래쪽으로 살짝 빠졌고요.
많이 들어갔습니다.
손도 살짝 떨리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지금 자, 찬스.
제가 볼 땐 김태현 선수 테이크백 하면서 다트를 잡아서 좀 문제가 생기는 것 같네요.
아, 네. 자, 지금
한 발 빠졌고요. 마지막 발은 네, 아래쪽으로 빠지면서 one bull이 됐습니다.
자, 아직 네, 리드하고 있는 네, 김태현. 네.
자, 위쪽으로 살짝 비껴 올라갔고요. 자, 이거
네, 옆으로 빠져서 던집니다.
bull 넣어야죠.
아, 네, 많이 빠져나가는데요.
와.
찬스입니다. Oh Hyoyeol 선수.
자, Oh Hyoyeol 네.
역전해야죠.
자,
충분히 따라올 수 있는 좋은 기회죠. Bull.
첫발. 네.
좋아요.
살아나네요. 자.
마지막 한 발 더.
네.
오, 네.
해트트릭 만들어내는 Oh Hyoyeol 선수입니다. 후공이지만 조금 더 앞서가고 있는 느낌.
자, 김태현 1라운드 또 살아나나 했는데 네, 지금 다시 자.
네, 다시 갑니다.
아, 이게 좀 보이네요. 네, 핀을 네. 자.
일단 one bull에 그쳐야만 했은 상황이었고요.
자, 손이 떨리고 있는데 자, 오.
많이 비껴져 나갑니다.
아유, 위쪽으로.
자, 요거 안 들어가면 위험할 수 아, 위험하죠.
자, 마지막. 아, no bull이에요.
네.
점수차가 크지 않기 때문에 01에서는 진짜 실수 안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자. 그렇죠. 김태현 뭐 안 들어간 건 신경 쓰지 말고 네. 한 발 한 발. 그렇죠. 네.
한 발 더 넣습니다.
오, 네,
아, 네.
김태현.
더블.
지금은 또 샷이 좋았거든요. 지금 네, 끌질 않고 던져서. 네.
네.
자,
314. 자, 과연 얼마나 깎아낼 수 있을지. 두 번째 샷.
아, 네, 아쉽네요.
네.
자, 마지막 bull입니다. No tone.
자, 요번에 아직 김태현 선수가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에
네, 먼저 아웃 차트를 띄울 수 있어야 합니다.
최소 톤 이상 가야 되는데,
네.
자, 일단 bull 하나
저 무조건 하나 더 들어가야죠.
하나 더 넣어야죠. 네, 넣습니다.
네.
144점.
144. 그렇게 쉬운 숫자는 아니에요.
네, 쉽지는 않죠. 지금 Oh Hyoyeol 선수가 찬스입니다. 여기서 톤 이상 쏘면 어렌지 좀 깔끔하게 네, 예쁘게 남을 수 있거든요.
네, 100점대 이하로만 남겨주면 좀 승산이 있죠.
그렇죠. 만약 해트트릭까지 쏘면 굉장히 유리해집니다. 네.
네, 자, 마지막 하나입니다. 해트트릭 가나요? 갑니다.
자,
52점 남기는 Oh Hyoyeol 선수인데, 자, 김태현 선수가 144점 마무리할 수 있을지.
요거 마무리해주면 마지막 올해 그 분위기 가져올 수 있거든요.
충분히요.
네. 자, 이번
아, 놓쳤고요. 20 가나요?
네, 56점 남기네요.
네.
네, 52점을 2 bull로 갈지 아니면 20, 16 더블로 갈지가 궁금한데요.
이 bull로 거의 가는데, 네, 이를 쏘고 bull 쏘다 이제 미스가 났는데 어렌지가 안 나오면 또 골치 아프게 되거든요.
네, 자, 그래서 선택을 좀 봐야 되겠습니다.
오, 네, 저거는 네, 선택의 여지가 없이
네.
<laughs> 네, 16 트리플 가야 되는 상황이죠.
네, 16 트리플로 가야 합니다.
네.
2를 노려봤습니다만 더블 라인에 들어가면서
전혀 예측도 못한, 예상도 못했던, 네.
네, 이럴 때 좀 당황하죠.
네.
네.
여기서 7이나 이런 데 맞으면 또 골치 아파지는데, 자, 네, 마무리 이럴 때 잘하는 Oh Hyoyeol 선수거든요. 아.
아, 네, 끝났습니다.
야! 결국엔 16 트리플 들어가면서 3대 1로 Oh Hyoyeol 선수가 8강에 진출을 하게 됐습니다.